화력이 너무 세. 진짜 웬만한 숯들보다 세네. 여러분, 고기를 구울 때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원육, 불판, 테크닉 다 중요하지만 핵심은 바로 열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열원에 고기를 굽느냐에 따라 같은 고기여도 향과 맛에 큰 차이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깃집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숯불, 그 중에서도 열탄에 대해서 품질 테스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열탄, 이름만 들으면 좀 뜨거워 보이죠? 근데 실제로도 뜨겁습니다. 화력 강하고 지속력 강하고 쉽게 안 꺼지는 장점이 있죠. 그럼 열탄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보통 열탄은 숯을 만들고 남은 조각이나 가루들을 분해해서 식물성 전분 같은 재료를 섞고 압착해서 만든 숯입니다. 약간의 숯계의 스낵바랄까요? 그래서 모양도 일정하게 생산돼서 사용하기 편리한 장점도 있죠. 그래서 구이를 전문으로 하는 다양한 외식 분야에서 이 열탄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근데 열탄의 이미지가 좀 안 좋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옛날에 뉴스에서 중국산 저가형 제품에 발암물질을 유발하는 성분이 다량 들어갔다고 해서 괜히 열탄은 위험한 거 라고 기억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과거와 다르게 현재는 괜찮은 성분들로 만들어진 꽤나 퀄리티 높은 제품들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일본 같은 외식 강국에서도 수많은 구이용 전문 분야에서 열탄을 메인으로 정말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자, 그럼 열탄을 고를 땐 뭘 봐야 하냐? 성분표에서 몇 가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먼저 함수율, 숯 안에 수분이 얼마나 있느냐 이건데, 숯에 수분이 많으면 불이 잘 안 붙고 타다가 김이 나고 지글지글 끓는 거 보신 적 있으시죠? 함수율은 10%를 기준으로 준수한 편이고 그 아래로 갈수록 열탄의 퀄리티가 더 높아집니다. 두 번째는 회분, 숯이 다 타고 나서 남은 재의 양인데요. 회분이 높을수록 재도 많이 쌓이고 화력을 유지하는 데 약간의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10% 이하가 좋습니다. 열탄은 거의 대부분 인도네시아산입니다. 왜냐면 코코넛 껍질이나 야자나무가 워낙 많고 노동단가도 저렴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인도네시아산이라고 다 같은 퀄리티가 아닙니다. 공장마다 품질 차이도 꽤 크고 똑같이 생겼어도 불 세기, 지속력, 냄새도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원산지보다 등급, 성분표, 성능 등을 보고 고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저가형 숯들 중에 보면 불 잘 붙으라고 착화제가 발라진 게 있는데요. 불은 정말 잘 붙는데 좋지 않은 냄새가 발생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보통 저가형 번개탄이나 조개탄 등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 숯이 연소되는 과정에서 매캐한 냄새가 나면 착화제가 발라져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테스팅을 진행해 볼 건데요. 오늘 테스트할 세 가지 제품을 직접 구매했습니다. 인도네시아산 1등급 고급 열탄, 인도네시아산 2등급 일반 열탄, 그리고 착화제가 포함된 야자수 착화탄. 각각의 숯에 직접 고기를 구워보면서 화력과 지속력은 얼마나 가는지, 숯에 고기가 구워질 때 냄새는 어떤지 지금 바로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럼 테스팅에 앞서서 고기를 먼저 손질해 볼 거고요. 오늘 사용할 원물은 미국산 초이스 숏 립입니다. 이 6, 7, 8번대의 LA갈비를 살코기만 남겨놓고 발굴해서 꽃갈비살을 활용해가지고 테스팅을 해볼 거예요. 자, 일단 위에 있는 지방하고 근막 먼저 제거해 줄게요. 일단 위쪽에 살코기가 완전 드러나게끔 깔끔하게 제거를 해줄게요.
위쪽에는 조금 두꺼운 근막이 자리 잡고 있는데 요거는 잘 구우면은 굉장히 쫀득해지는 근막이긴 해요. 어차피 얇게 썰 거라서 완벽하게 제거하진 않겠습니다. 살짝은 남겨둘게요. 요 정도 제거하면 될 것 같고, 살짝 밀어서 제거해주고, 일단 위쪽은 이렇게 이제 제거가 다 됐어요. 반대쪽도 지방이 꽤 많이 붙어 있습니다. 칼 뉘어가지고 뼈 타서 쭉 쭉 이렇게 하면 됐고, 이쪽으로 칼 따라 들어가가지고 꽃갈비를 먼저 분리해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늑간살하고 딱 한 끗 차이로 붙어 있기 때문에 칼을 최대한 붙여가지고 손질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선이 있기 때문에 이 옆에 면 보면서 여기서 일단 분리, 이렇게 분리해줍니다. 여기 늑간살은 뼈 대고 쭉. 이제 발골 다 된 거고요. 그 다음 꽃갈비살. 자, 이 뼈막 같은 것들 확실하게 제거해 줄게요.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깔끔하게 손질이 된 거고, 여기서 이제 가장 맛있는 쪽이지. 이렇게. 결이 지금 보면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어요. 결을 끊어주려면은 꽃갈비살은 사선으로 나가는 게 좋습니다. 꽃갈비는 개인적으로 두꺼운 거보다 한 이 정도 얇게 써는 게 훨씬 맛있어요. 구이용 테스팅 꽃갈비살 준비 완료했습니다. 첫 번째는 야자수탄 먼저 진행할 거고요. 겉에 이게 이제 착화제가 발라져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이제 좀 안 좋은 성분들이 나오는 거야. 불을 한번 꺼볼게요. 지금 어떻게 되나? 안 좋은 성분들이나 향들이 일단 좀 날아가려면은 충분히 연소가 될 때까지 좀 기다려줘야 됩니다. 이제 숯하고의 차이라고 한다면 얘는 계속 이렇게 좀 불이 붙어있어, 초반에 착화제로 인해서 번개탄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이 나는 거지. 야자수탄 같은 경우에는 테스팅을 불판 두 개로 진행해 볼게요. 보통 이 뒷고기집들이나 내장구이집들에서 많이 사용하는 조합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기름이 조금 더 많이 떨어지는 봉석쇠를 이렇게 세팅했고, 두 번째는 홈석쇠를 활용해가지고 야자수채 고기가 구워졌을 때 어떤 향들이 좀 느껴지는지 그런 것들을 테스팅해 보겠습니다. 소금만 살짝 뿌려가지고 바로 굽겠습니다. 확실히 봉석쇠가 두껍기 때문에 강한 열에서 빠르게 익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연기도 구워지면서 많이 나고 있죠. 화력이 얼마나 센지 벌써부터 바로 타기 시작하네요. 그래서 이런 야자수탄 같은 경우에는 두꺼운 고기보다는 얇은 고기가 더 좋을 것 같아요. 두꺼운 고기일수록 고기가 구워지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숯에서 나오는 불필요한 그런 향들이 고기에 더 많이 배이겠죠. 한 번 더 뒤집으면 이런 느낌. 되게 빨리 구워지죠. 바로 빼겠습니다. 일단 한번 첫 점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벌써부터 향이 그 일반적인 숯하고 향이 다릅니다.
약간 그 불에 그을린 맛이 좀 많이 나네요. 고기에서 그 느껴지는 그 단맛을 좀 많이 잡아먹어요. 그래서 숯맛이 거의 안 느껴집니다. 아, 근데 숯맛 너무 많이 난다. <laughs> 소금도 뿌리고 고기도 진짜 좋은데 본연의 맛이 안 느껴진다. 자, 다음 홈석쇠. 그 안 좋은 향들을 최대한 배제하는 불판이 최대한 막혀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열리지 가든 같은 경우에도 최대한 이 숯향이 안 나게끔 요 야자수탄을 잘 활용하시는데, 그러니까 그 정도는 돼야 된다 싶네. 여기도 보면은 지금 화력이 너무 세. 그냥 진짜 직화에 구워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웬만한 숯들보다 세네. 불판 달궈지는 속도도 그렇고. 야, 이것도 기름이 좀 떨어지긴 하다 보니까 아, 그렇게 맛있을 것 같진 않아요. 아니, 이렇게 마블링이 많은 고기인데도 지금 그릴 자국이 정말 빨리 나네. 이거 봐봐. 숯에서 화력이 너무 세니까 고기 하나 구웠는데 벌써 시꺼매졌어. 자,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적어도 단맛이라도 느껴질지. 야, 진짜 어떻게 고기에서 숯맛이 나냐? 혀가 아립니다. 그래서 보통 이거 사용하는 업장들이 양념육 많이 사용하는 이유. 즉석 양념 같은 거 해가지고. 지금 딱 보니까 불판이 한 이 정도는 더 띄어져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이 한 점을 먹기 싫은 순간이 지금 오늘 <laughs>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쳐다보기도 싫습니다. 우와, 물을 끓여버리네. 아니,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얘 화력 너무 세. 와, 말도 안 돼. 이거는 고기를 굽는 것보다 야외에서 불멍하기 좋겠다. 얘 하나 떼놓고 장작해 놓으면은 내가 볼 때 하루 종일 안 죽어. 자, 다음은 인도네시아산 2등급 동아열탄입니다. 이거는 이제 착화제가 없기 때문에 불 붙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이런 차콜 스타터를 활용하면 좋습니다. 자, 여러분 착화가 끝났고요. 네, 이렇게 흰색 재가 겉에 살짝 묻어 있을 정도, 시뻘건 열기가 딱 보일 정도, 이 정도가 착화가 끝난 거예요. 초반에는 화력이 진짜 세기 때문에 이렇게 불도 보여요. 이렇게 구멍이 뚫려져 있으니까 공기순환이 되면서 안쪽에서도 열기가 계속 만들어지고. 자, 마찬가지로 기름이 많이 떨어지는 판석쇠로 준비했습니다. 사실 야자수탄은 뭐 까메오 역할이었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2등급하고 1등급의 차이, 고기가 구워졌을 때 어떤 특징이 있고 향은 어떻게 다른지 이게 좀 궁금해요. 아까보다는 확실히 이상적이죠, 구워지는 느낌이. 지금 바로 딱 뒤집었을 때 원래 타기 시작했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아까처럼 불꽃이 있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숯과 비슷하게 열기만 그대로 유지되고 있어요. 그렇지, 이 정도는 돼야지. 이래야 좀 마이야르라는 게 생기지, 타는 게 아니라. 아, 이상적으로 구워지네요. 일부러 조금 기름을 떨어뜨려 가지고 연기가 좀 더 배게끔 하겠습니다. 일부러 이렇게 치는데도 불쇼도 안 나고 너무 좋다. 그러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향기가 달라요. 드디어 고기 맛이 난다. 소금의 짠맛도 느껴지고 뒤에서 단맛도 싹 올라오네. 숯향이 딱 그 참숯하고 비장탄의 약간 중간 느낌? 참숯은 확실히 좀 고기의 단맛을 확 끌어올려주면서 참숯이라는 인식이 강할 정도로 딱 걔만의 향이 있는데, 비장탄 같은 경우에는 향이라는 게 조금 애매모호하거든요. 근데 열탄 같은 경우에는 딱 그 중간 정도 선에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2등급 열탄인데도 불필요한 향이 전혀 안 느껴져요. 오히려 그냥 깔끔한 향만 느껴지네요.
자, 이번에는 고기를 조금 더 두껍게 커팅해서 고기 구워지는 시간이 좀 오랫동안 노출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고기가 구워지는 딱 이 화력은 굉장히 적정 수준이라 너무 좋네요. 너무 세다고 느껴지지도 않으면서도 잘 구워져요. 과연 숯향 어느 정도 될지. 두꺼운 고기를 구워도 딱 비슷하게 느껴지는 게 항상 그 고깃집에서 느끼던 열탄만의 향이 있어요. 근데 이게 고기 본연의 맛을 해치거나 그러진 않아요. 향이 너무 강하지 않다 보니까 딱 그 적정선에서 밸런스 조절을 좀 해주는 느낌? 뭐 기분 나쁜 쓴맛이 난다거나 불필요한 잡향이 느껴진다거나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일단 딱 군더더기 없다. 숯이 본분에 충실해야 될 일들은 충분히 잘하는 것 같네요. 그리고 되게 실용적이라고 느껴지는 게 일단 화력이 유지가 너무 잘 돼. 아래쪽도 계속 빨갛게 유지되고 있죠. 화력이 거의 죽질 않습니다. 그냥 부딪혀도 깨질 정도로 강도가 그렇게 강하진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양을 계속 유지하면서 굉장히 오랫동안 탄다는 거. 자, 마지막 테스팅은 인도네시아산 1등급 열탄입니다. 한 박스당 가격도 얘가 가장 비싸요. 네, 이렇게 해서 한번 불 붙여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1등급 열탄이 2등급 열탄에 비해서 착화되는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렸습니다. 참숯이라든지 백탄도 마찬가지지만 조금 더 좋은 숯일수록 착화되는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립니다. 확실히 구워지는데 소리가 좀 달라요. 타닥타닥 들어가는 소리가 좀 더 밝고 경쾌하게 들리네요. 엄청난 차이까지는 아니지만 화력이 조금 더 높다라는 게 느껴져요. 마이야르 나오는 속도도 좋고, 아, 색깔 잘 나온다. 좋습니다. 다 구워졌어요. 1등급 열탄의 맛은 어떨지. 본연의 맛도 잘 느껴지고 단맛도 잘 느껴지고, 기분 탓이냐 왜 얘가 더 진하게 느껴지지? <laughs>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라고 보면 되겠다. 사실 한우 2등급하고 한우 1등급하고 맛으로만 봤을 때는 평균적으로 놓고 봤을 때 큰 차이를 느끼긴 어렵다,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 근데 구워지는 시간이라든지 열 효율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화력이 좀 더 세다라는 게 느껴졌고, 그러니까 어쨌든 직관적인 향만으로 느꼈을 때는 두 가지가 향에 큰 차이는 없다. 그냥 둘 다 맛있어요. 열탄을 지금 쭉 테스트하면서 느낀 거지만 정말 참숯하고 비장탄의 그 딱 중간 경계에 있는 느낌이에요. 물론 비장탄도 정말 프리미엄 고급 비장탄인 경우에는 그만한 가치가 있지만 일단 열탄이라는 건 좀 가성비 측면에서 접근해야 되잖아요. 가격 대비 할 일을 되게 잘하는 느낌? 향도 잘 내주고 열 효율 좋고 지속력 강하고 이 세 가지를 충실히 해주다 보니까 다채롭게 응용을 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고급 참숯이라든지 고급 비장탄을 같이 섞어서 비율을 조절해주면 열 지속력도 잡으면서 향도 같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응용을 하기 되게 좋은 숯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결론적으로 딱 놓고 말씀드리면 1등급과 2등급 둘 다 준수했기 때문에 내 활용도에 맞게 잘 사용을 하시면 정말 괜찮은 숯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